안녕하세요. GX 송채널 송영석입니다. 자, 오늘 영상으로 teaching해볼 안무는요, 미야오의 신곡이죠. Hands Up이라는 곡의 안무를 준비했습니다. 중간중간에 파트마다 0.5배속으로 따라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해놨으니까 따라해 보시면서 익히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처음부터 시작해 볼게요. 자, 첫 전주 파트예요. 2A 카운트고요. 뒤돌아서 시작을 합니다. 자, 오른발 살짝 이렇게 무릎 들고 있고 1, 2, 3, 4에 오른발 빼면서 자세 낮추고 머리를 이렇게 감싸질게요. 4, 그다음 5 한 박자 기다리고 6에 돌면서 머리 위로 귀 만들어주세요. 6, 7, 8에 위로 툭 치고 반대편으로 이렇게 머리를 감싸면 내려옵니다. 여기서 다시 여기서 6, 7, 8, 1, 2, 3까지 오시고 4에 다시 돌아와요. 자, 이렇게 머리와 허리. 그 다음 마지막으로 왼발부터 5 and 6, 오른발부터 7, 8. 네, 왼, 5 and 5 and 5. 따따따, 따따따. 팔 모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2A 카운트고요. 전주 파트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처음. 자, 1, 2, 3, 4, 5, 6, 7, 8. 2, 2, 3, 4, 5 and 6, 7, 8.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이 팔 모아진 거를 풀어주시고요. 오른쪽 왼쪽으로 이렇게 팔꿈치, 그 다음 손으로 휘두를 거예요. 자, 달리는 모습입니다. 오른발부터 1, 2, 3, 4. 앞으로 와요. 5, 6. 위에서 아래로 6. 그 다음에 고양이처럼 손 말아주시고 여기서 오른쪽에 발 빼면서 꼬리를 쓰다듬듯이 7, 8. 다시 한번 시작. 1, 2, 3, 4, 5, 6, 7, 8. 자, 그 다음에 왼발 앞으로 2, 2, and. 자, 멀리 보듯이 하고 툭 떨어질 거예요. 시작. 2, 2, and 3, 4, 5, 6. 반대쪽에 OK 만들어주세요. 5, 6. 마지막으로 머리, 어깨, 주먹. 오른쪽으로 고개 꺾으면서 7, 8입니다. 자, 여기까지 다시 한번 처음부터 1, 2 시작. 1, 2, 3, 4, 5, 6, 7, 8. 2, 2, and 3, 4, 5, 6, 7, 8. 자, 반대쪽으로 머리 바꿔주면서 머리 잡고 골반 왼쪽으로 3, 2. 그 다음에 손 모았다가 3, 4예요. 머리를 4에 탁 쳐줄게요. 시작. 3, 2, 3, 4. 오른발부터 부채질하면서 걸어옵니다. 5, 6, 7. 7에 이렇게 A자 만들어주세요. 7, 8에 내려줍니다. 8. 자, 그 다음에 왼쪽으로 오면서 쭉 손을 이렇게 손바닥을 마주 잡듯이 이렇게 꼰 상태에서 1, 2. 그 다음에 오른발 한 발 나오면서 얼굴. 그 다음 왼발부터 나오면서 왼, 오, 왼. 자, 다시 마지막. 자, 여기서 왼쪽으로 꼽니다. 4, 2. 그 다음 3, 4. 왼발부터 5, 6, 7, 8. 이렇게 마무리를 지을 거예요. 자, 이렇게 4, 8 카운트. 이번 파트 한번 카운트로 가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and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이 길로 갈게. We got to see above. Okay, we back on track. 이미 100번째 I did it. 뜨거운 햇빛처럼 lit it. Somebody we burn again. 네 위를 봐.
자, 다음 파트입니다. 자, 위를 봐 하면서 손을 위로 들고 아래로 내리고 이런 동작이 있어요. 자, 손이 하나, 둘 내려요. 셋, 넷. 그 다음에 앞에 다섯, 여섯. 자, 쉽죠? 7, 8은 어깨에서 7, 8 떨어뜨려요. 7, 8. 다시 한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7, 8. 그 다음에 왼쪽부터 둘, 둘, 셋. 왼쪽, 가운데, 오른쪽 할 때는 손을 빼주시면 되고, 셋, 넷, 넷, 다섯, 여섯. 손가락질을 따따따 세 번 해주시면 돼요. 다시 시작. 2, 2, 3, 4, and 5, 6, 7, 8. 자, 이거를 하는 동안에 왼쪽 무릎을 들어줍니다. 들어주고 오른발은 계속 밟아줘요. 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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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쿵. 오른발로 밟는 소리가 난다고 생각하면 돼요. 자, 손이랑 이제 합쳐볼게요. 자, 위를 봐 할 때 손을 위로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and 5, 6, 7. 4 and 5 하면서 원래 자리를 옮기는 겁니다. 우리는 그냥 가운데에서 살짝 뒤로 조금 빠질게요. 다시 여기부터 시작. 2, 2, 3, 4 and 5, 6, 7, 8, 1. 자, 왼쪽 무릎 앞에 둔 상태에서 오른쪽 좀 기울이고 8부터 세 번을 8, 1. 자, 오른발 앞에 나와요. 2, 3. 자, 이렇게 들어주세요. 골반. 내려올 때 탁 옆으로 벌려줍니다. 딴, 딴. 그 다음에 왼손이 올라와서 이렇게 얼굴을 감쌀 건데, 자, 이게 그냥 바로 탁 감싸는 게 아니라 손이 이렇게 있다가 탁, 그 다음에 감싸줍니다. 두 개의 동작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다시 한번 2, 3 시작. 2, 3, 4, and. 다시 한번 시작. 2, 3, 4, and. 다음 5, 6, 7, 8. 네 박자 옆에 오른쪽 와서 있으면 됩니다. 자, 여기서 왼쪽 방향으로 손 이렇게 딱 오른손은 이렇게 이마에서 손바닥이 보이게 4, 2, 3, 4 네 박자 5에 돌려요. 5, 6. 네, 오른손 가슴에 여기는 또 고양이처럼 손 이렇게 6, 7, 8. 네, 잡고 쿵쿵쿵 약간 뛰듯이 해주시면 돼요. 자, 여기까지 4 카운트. 손 드는 거부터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and 5, 6, 7, 8, 3, 2, 3, 4, and 5, 6, 7, 8. 4, 2, 3, 4, 5, 6, 7, 8.
네 위를 봐. You can't deny. 막힘없지. 더 묻지 마. Do what you please. 거침없게. Don't cross the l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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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e.
자, 다음 파트입니다. 지금 자기 자리에서 오른쪽으로 살짝 와 있죠? 왼쪽으로 손을 어깨에서 이렇게 옆으로 빼서 내려주면서 바로 한 번에 1, 2. 오른발로 3, 4. 자, 그 다음에 오른발 살짝 내밀어 놓고 가슴 서클 3번 할 건데 아래에서 2번, 손을 위에서 3번. 네 번째 탁 다리 모아주세요. 시작. 5, 6, 7, 8. 자, 그 다음에 오른손은 손을 몸을 들고 있듯이 왼손 허리에 오른발부터 걸어요. 하나, 둘, 셋, 넷 들어줍니다. 2, 2, 3, 4. 오른발에 5, 6. 위에서 아래. 5, 6, 7, 8은 7, 8이에요. 그러니까 발을 3번 밟는 거죠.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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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5, 6, 7, 8. 네, 보신 것처럼 앞에서 이렇게 퍼트리면 돼요. 옆으로 쫙 시작. 5, 6, 7, 8. 자, 그 다음에 핸들 돌리듯이 손을 왼쪽으로 돌리면서 왼쪽 찍고 오른쪽 찍고, 네, 다 이쪽으로 손을 돌려줍니다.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 다음에 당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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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촥. 뒤로 넘깁니다. 자, 세 번 당기고 네 번째 완전 뒤로 넘기면 돼요. 시작. 5, 6, 7, 8. 자, 그 다음에 정면 보는 게 1, 손이 2 와요. 그 다음에 3, 4. 위에서 착 퍼뜨립니다. 3, 4. 자, 그 다음에 오른발, 왼발. 오른발 살짝, 왼발 두고 쳐다볼 거예요. 그럼 5, 6가 되죠? 7, 8. 어깨 한번 툭 쳐주세요. 7, 8. 그리고 나면 네 박자 남을 거예요. Look at me now 그러죠. challenge 전에. 자, 이때 그냥 눈 이렇게 하면서 자리 잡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면은 4A 카운트 플러스 네 박자. 자, 한번 쭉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아까 여기 있었죠? 왼쪽 가면서 시작. 1, 2, 3, 4, 5, 6, 7, 8. 들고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1, 2, 3, 4.
La, la, la. One, two, three, set it off. Try and catch up, 수평 너머로. 높이 솟음쳐 마법 같은 밤. 이래 저래 해도 넌 바래 바래 no you know. So what we gonna do? I see you look at me now.
자, 다음 파트 challenge 파트입니다. 자, hands up 하면서 손을 진짜로 hands up 들고 왼쪽 방향으로 돌려주면서 왼쪽 다리 들고 오른쪽 다리 들죠? 시작. 1, 2, 3, 4. 오른발 그대로 대각선 나가면서 손을 얼굴에서 이렇게 왼손이 얼굴 쪽으로 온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둘 다 손이 안쪽을 바라보고요. 5, 6, 7, 8. 자, 앞에 갔다가 뭔가 벌리고 본다고 생각해요. 7, 7, 8. 머리 치고 오른발 한 번 더 뒤로 오는 게 1이에요. 그러면 7, 8, 1, 2, 3, 4 이렇게 넘어가죠. 바로 오른발에 중심 두고 왼발을 이렇게 비비면서 down, down, down. 자, 손을 손바닥 올려주면 돼요. 자, 다시 한번 오른발에 7 시작. 7, 8, 1, 2, 3, 4. 자, 오른발 또 나와서 쾅, 쾅 찍어주는데 이때는 아까와 달리 오른손이 앞에 주먹으로 쿵쿵쿵 시작. 5, 6, 7, 8. 자, 허벅지 쓱 만지면서 뒤로 오시면 돼요. 시작. 5, 6, 7, 8. 자, 그러면 왼발을 두고 하는 부분이죠. 자, 시작. 3, 2, 3, 4에 돌아서 정신 차릴 겨를도 없이 바로 5, 6. 바로 빨리 서서 이 동작을 해주셔야 돼요. 왼팔이 이렇게 얼굴, 오른팔이 또 얼굴. 그러면 카운트는 5, 6, 7, 8. 마지막 8 카운트. 4, 2, 3, 4. 그 다음에 위로 손을 들어요. 5, 6, 7, 8. 걸으면서 두 번 들고 7, 8. 자, 이렇게 하면은 challenge 파트 4A 카운트. 카운트로 가볼게요. 시작. 1, 2, 3, 4, 5, 6, 7, 8, 2, 2, 3, 4, 5 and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Hands up, crack the sky open, put your hands up. Break the sky, let the water fall. Song it out, 답을 몰라도 throw it up, what you want to. Hands up.
자, 마지막 파트입니다. 마지막 4A 카운트. 자, 이번에는 옆으로 몸을 만들어 주시고요. 왼, 오, 왼, 뒤로. 그 다음 다시 왼, 오 할 거예요. 오른손을 흔들어 주면서 왼, 오, 왼 뒤로 가면서 탁, 탁. 그 다음 다시 또 왼, 오 하고 이번에는 쫙 뒤로 빠지면서 오른쪽에 주먹, 왼쪽에 주먹. 이렇게 됩니다. A 카운트예요. 시작. 1, 2, 3, 4, and 5, 6, 7, 8. 자, 그 다음에 down up을 해요. 오른발 두고 허벅지에 손을 올리고 1, 2. 손이랑 발이랑 같이 올라와요. 시작. 1, 2, 3. 내려왔다가 4. 정면에서 손바닥 바깥쪽이죠. 4. 그 다음에 손목 꺾으면서 5, 6, 7, 8. 리듬을 상체로 타는데 오른쪽 뒤에 왼쪽 두 번. 5, 6, 7, 8이에요. 자, 그 다음에 5, N, 5 걸으면서 손을 얼굴 옆에서 이렇게 손가락 움직여주세요. 시작. 3, 2, 3, 4. 몸을 반대로 4 돌려주시고 왼발부터 이번에는 이렇게 물결 그려주세요. 5, 6, 7, 8. 5, 6, 7, 8이에요. 자, 다시 시작. 3, 2, 3, 4, 5, 6, 7, 8. 마지막으로 4, 2. 자, 지금 방금 전에 이렇게 물결 할 때 엉덩이가 오른쪽에 있죠. 자, 근데 왼쪽부터 바꿔주면서 쿵, 짝. 이때 손은 계단식으로 손을 오른손, 왼손. 그 다음에 또 오면서 손을 이렇게 돌려요. 오른손이 올라와서 돌려 잡아주세요. 자, 마지막으로 다시 한 번 더 풀었다 잡아주시면서 제자리에. 다시 시작. 1, 2, 3, 4. 마지막으로 아까랑 challenge 끝나는 거랑 똑같아요. 5, 6, 7, 8입니다. 자, 이렇게 마지막 파트 4 8 카운트. 자, 쭉 갈게요. 손 흔들면서 시작. 1, 2, 3, 4, and 5, 6, 7, 8. 2, 2, 3, 4, 5, 6, 7, 8. 3, 2, 3, 4, 5, 6, 7, 8. 4, 2, 3, 4, 5, 6, 7, 8.
One, two, hands up. Crack the sky open, put your hands up. Break the sky, let the water fall. 손 위로 답을 몰라줘. Throw it up what you want. Put your hands up. 이 길로 갈게. We got to see above. Okay, we back on track. 이미 100번째 I did it. 뜨거운 햇빛처럼 lit it. 한마디 we burn again. 네 위를 봐. You can't deny. 막힘없지. 더 묻지 마. Do what you please. 거침없게. Don't cross the lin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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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ine. One, two, three, set it off. Try and catch up, 수평 너머로. 높이 솟음쳐 마법 같은 밤. 이래저래 해도 넌 바래 바래 no you not. So what we gonna do? I see you look at me now. Hands up, crack the sky open, put your hands up. Break the sky, let the water fall. 손 위로 답을 몰라줘.
Do throw it up what you want to. Hands up, crack the sky up and put your hands up. Break the sky, let the water fall. 저 위로 답을 몰라도 throw it up what you want to. Put your hands up.